가자. 현재 지금 여러분들 별은 147개고요. 마지막 보스 별 3개로 클리어하면 이 cute 치어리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막보스. 뭐야 이거? 체력 강화 살까? 자, 난 보호막. 보호막 필요 없잖아 이거. 일단 여러분들 한번 가남 잽 한번 날려볼게요. 한 판만에 깨면 대박이겠지만 그냥 잽 한번 날려볼게. 이거 별 3개로 깨면 바로 게임 끝입니다. 야, 시작이다. 개빡셀 것 같아. 벌써부터 체력 달면 안 되는데? 아니에요, 두부님. 기대하지 마세요. 일단 잽 한번 날려보려고. 잽 한번 날려보자. 오겠다. 그들이 온다. 그들이 온다. 어? 어? 뭐야? 어렵다며? 어? 뭔데 이거? 어? 끝이야?
개황당하네. <laughs> 자! 이게 보스야. 이로써 여러분들 크레이지 큐트 치어리더 맛 쿠키를 얻었습니다. 걔 긴장 빨고 했는데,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 치어리더 맛 쿠키 개 이쁘죠? 이거 끼고 한번 매칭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니까 패턴이 좀 너무 쉽게 나왔나 보다. 그니까 패턴이 너무 쉽게 나왔어. 내가 운이 좋았나 본데? 자, 여러분들 치어리더 조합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황당하네, 개인적으로. 자, 이쁘다. 경기장의 아이돌 치어리더 맛 쿠키. 존재만으로도 에너지가 넘치는데 신나는 응원에 깜찍한 윙크까지. 나도 모르게 승리해버리고 말 것 같아. 응, 엿먹어. 응, 엿먹어. 두부님 지금 한번 해보세요. 족밥인데 완전히? 너무 쉬운데? 내 거 패턴이 좀 쉽게 나왔나 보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매칭 한번 달려볼게요. 이 치어리더 맛 쿠키로 가자. 히어로 40 스테이지 어떻게 하냐고요? 제 거 방송 다시 보기 보세요. 옛날에 한 거 있거든? 히어로? 그거 한번 봐봐. 어떻게 깼는지. 결국은 저도 하루 만에 클리어 했네요, 여러분들. 어우, 깐지난다. 이쁜데? 나마냥? <clears throat> 나마냥 이쁜데? 좋아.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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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후짜 점점점점점 훗 점점 훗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후! 아이고, 우리 또 두부님께서 기억의 섬 완료 축하한다고 너무 많이. 얼마야? 15,000원? 와, 두부님 진짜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축배를 들어라. 아, 두부님 감사합니다. 진짜 두부님이 주신 이 소중한 돈 아주 그냥 요긴하게 쓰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나이트.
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
와.
오늘은 위로를 받아.
아, 근데 좀 마지막이 좀 어이가 없다. 이 판 이거 끝나고 치어리더 그 마지막 다시 해야겠어. 너무 쉽게 깼는데 버그인가? 데브시스터즈에서 나 고생했다고 좀 쉽게 내준 건가? 어우, 잠깐만. 두부님 진짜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고마워요, 진짜. 아, 그러게 나 치킨 먹을 수 있겠는데? 방종하고 오늘? 일단 달리고 축배 들으라고요? <laughs> 야, 영수야, 슬슬 방송 준비해야겠다. 오늘 생각보다 방송이 길어졌다, 나. 저 오늘 방송 여러분들 거의 4시간 했어요. 이 기억의 섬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어, 솔직히 말해서. 기억의 섬을 3시간 30분 동안 했어요.
좋아. 화이트야, 여기서 네 방 홍보해봤자 아무도 안 봐. 왜냐? 넌 방송이 재미가 없잖아. 여기서 홍보해봤자 응 안 가. 자, 바로 해적 가겠습니다. 해적 버리고 요가 할 걸 그랬나? 요가도 진짜 좋은데. 딱 타이밍 너무 좋은데, 요가. 3천만 점 넘게 나올 것 같나요, 여러분들? 점수? 몇 점 나올 것 같아요? 아, 드디어 제가 치어리더 저거를 얻었네요, 여러분들. 너무 기뻐요. 뿌듯해. 3시간 30분 만에 별 150개를 모았네요, 야무지게. 어, 뭐야. 그러고 보니까 나 아이템 단 한 개도 안 썼네? 기억의 섬에서, 이번에. 자, 유령 남았죠? 그리고 여러분들 주말에는 제가 그거 컨텐츠 할게요. 주말에 일단 친구 정리하고요. 주말에 할 거 많아요. 주말에 친구 정리하고 이제 오렌지 맛 쿠키랑 소다 맛 쿠키 조합 찾기 컨텐츠 조합 연구소 다시 열 거예요. 엄청 많아요, 할 거.
그 다음 챔스도 이제 맵 바뀔 거 아니야. 악마맛 시즌이라서 그것도 한 바퀴씩 돌아봐야 되고. 한 판이 엄청나게 기네. 여기까지. 한 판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기네요, 여러분들. 와, 이쁘다. 썸네일 봐봐. 이쁘죠? 이쁘장하지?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치어리더 맛 쿠키로 가볍게 한 판 달려봤네요. 자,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